Day five 오늘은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를 하이킹을 합니다. 구 킬로미터를 하이킹을 해서 캠퍼 베이라는 곳에 있는 campground까지 갑니다. 지금까지는 비교적 trail이 쉬웠는데요. 이제부터는 이제 trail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하이킹 거리도 저희 지금까지는 어, 첫날 십이 킬로미터, 둘째 날 십칠 킬로미터, 그리고 뭐 대충 십 킬로미터 이상씩을 하이킹을 했는데 오늘부터는 이제 거리도 조금 줄어듭니다. 오늘은 구 킬로미터, 그리고 내일은 칠 킬로미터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이 육 킬로미터. 어쨌든 이제 갈수록 남은 이제 Day five, Day six, Day seven 이 삼 일 동안 특히 어, Day 식스하고 Day seven의 어, trail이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리를 상당히 좀 짧게 잡았고요. 음, 어쨌든 오늘, 어, 지금 근데 오늘은 날씨가 저 바다 쪽 바다가 보이진 않지만은 바다 쪽 하늘을 보면은 상당히 흐립니다. 그리고 비가 약간씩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비가 많이 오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어, 어제 저희가 묵었던 월브런 크릭의 어, 모습이고요. 이제부터, 어, 저쪽 방향으로 하이킹을 시작을 해서 오늘의 일정을 시작합니다. Day five 시작부터 사다리입니다. 후. 오늘은 계속 이런 숲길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beach로 왔는데요. 오늘은 백 퍼센트 이런 숲길로 갑니다. 지금 오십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지나고 있는데요. 상당히 길이 muddy고 확실히 지금까지 왔던 trail에 비해서는 험합니다. 이런 boardwalk를 만나면 정말 행복합니다. 네, muddy한 구간인데요. 여기는 그래도 다행히 나무 가지들을 밟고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의외로 쉽게 통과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계속 이런 구간이군요. 조심조심 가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네, 로간 크릭에 도착을 했습니다. 로간 크릭에 현재 새로운 bridge, 새로운 다리를 건설하기 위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저 위에 보면은 이렇게 공사를 진행해서 새로운 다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My uh, my buddy jumped off a bridge.
네, 로간 크릭의 narrow 다리입니다. 지금 건너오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Hi.
Uh, hello. Someone dropped their water bottle there, hey? Oh, brutal. Love this.
이제 이 다리를 건너면은 바로 또 사다리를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끔찍한 사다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스티브님께서 다리를 건너오고 있습니다. 다리를 건너오고 계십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사다리. 오, 이것도 한참 올라가야 되는데 이 사다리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공사를 위해서 암벽에 아, 볼트와 앵커를 박아놨네요. 어, 저쪽에도 앵커가 보이고요. 아마도 새로 건설될 다리는 좀 더 어, stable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아, 찍어놔야 될 것 같아.
그 웨스트 코스트 트레일의 그 유명한 mud의 맛을 보셨습니다. 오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사다리들입니다. 지금 제가 한참을 내려왔는데요. 아직도 한참을 더 내려가야 됩니다. 저 위에 스티브님이 보이고 저는 또 이제 아직도 밑으로 한참을 더 내려가야 됩니다. 이걸 내려가고 나면은 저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기 보이는 케이블카를 타고 강을 건넙니다. 그리고는 다시 똑같이 이 사다리를 내려온 것만큼의 사다리를 타고 다시 반대편을 올라가야 됩니다. 웨스트 코스트 트레일에서 처음으로 만나는 케이블카.
Crossing입니다. 네, 앉았습니다. 예, 놓으세요. 커티스 크릭 campground입니다. 아담하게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고요. 참 경치는 좋습니다. 아주 typical한 웨스트 코스트 트레일의 길입니다. 어, 건너가야죠. 어, 다행히 발을 디딜 데는 있네요. 오, boardwalk이 있는데 그나마 좀 낫네요. 많이 damage가 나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방금 육십 킬로미터 마커를 지났는데 거기에 잠시, 어, 전망대가 하나 있었고요. 갑자기 길이 이렇게 nice한 boardwalk이 깔려 있습니다. Wow, 얼마나 갈까요? <laughs> 얼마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 살벌한 나무다리를 지나갑니다. 글쎄요, 뭐 흔들리거나 이렇게 불안하진 않네요. 오늘의 캠핑장인 캠퍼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이제 지금 언덕길을 계속 올라왔는데요. 어, 이제부터는 캠핑장까지 계속 내리막일 듯 합니다. 육십이 킬로미터 마커입니다. 이제 캠핑장까지 한 이삼백 미터밖에 안 남았다는 뜻입니다. 육십이 킬로미터 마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Day five 저희들이 캠핑할 캠퍼베이 campground에 도착했습니다.